더 던질 거야. 이렇게 많은데 다 던질 거야? 여기다 이렇게 넣을 거야, 선생님은? 자. 아. <laughs> 둘이 똑같아. 여기다 넣어야. 아니, 아니, 아니. 넣는 건 어렵구나. 다 던져야겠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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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야? 없어, 이제. 던질 게 없어. 자, 우와. 이건 뭐야? 이렇게 해볼까? 뿅뿅뿅. 구멍이 있네. 현이가 해봐. 뿅뿅.
뿅. 어, 그렇지.
맞아. 오, 신기해. 구멍이 여러 개 있네.
그것도 던지게?
아, <laughs> 그거 너무 큰데? 해봐, 선생님. 우와, 이게 뭐야? 오, 줄게, 줄게, 줄게. 자꾸 뺏어간다, 그지?
음.
갖고 놀려고 하는데. 현아, 이것 봐. 자, 또. <laughs> 현아, 여기다. 여기다 꽂아보세요. 이렇게 해야지. 아. <laughs> 이게 나중에 어려워? 자, 이렇게 할 건데. 봐봐, 이렇게. 자. 아. <laughs> 안 되겠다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다 떨어뜨렸어.
음,
우와, 까까다, 까까. 까까 먹을까? 과자 먹을까? 과자? 과자. 꺼내서 먹어봐. 안에 있지? 꺼내봐. 잘 안 돼. 아, 오. 먹는 거는 꺼내줄게, 선생님이. 자.
먹는 건 좀 집중 아니네.
<laughs> 집중했어, 드디어. <laughs> 먹어. 맛있어? 또 먹어. 잘하네.
오! 부릉. 자, 해봐. 어떻게 가지? 부릉.
던지면 날아가요.
<laughs> 부릉. 이렇게 하는 거야? 이렇게 가는구나. 자동차는. 어, 맞아.
오.
오, 잘 가는데. 잘하는데. 아, 뒤집어서 갈 거야. <laughs> 잘했어. 아유, 이거 먹는 거 아니지? 또 던졌어. 와, 이거 봐. 어딨어? 오. 야, 이것도 던질 거야. <laughs> 줄게, 줄게. 자. 오, 잘하네.
다 던져.
다 던졌어. 너 던지려고 하는 거지, 선생님 시키는 거. <laughs> 자.
야구 선수를 시켜야지.
<laughs> 기다려. 꺼내봐. 이건 너무 쉬웠어? 아휴. 자, 이번엔 이렇게 해야지. 어디야? 어떻게 꺼내지?
<laughs> 힘으로 하지 마.
<laughs> 힘이 엄청 세네. 선생님보다 더 세네. 어떻게 꺼내지? 빵빵 꺼내주세요. <laughs> 이건 좀 어려웠어. 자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까랑 틀리지? 빵빵. 맞아. 이제 좀 있으면 짜증내기.
짜증났어.
<laughs> 좀 있으면 짜증낼 뻔했어.
<laughs>
<laughs> 맞아, 그건 아직 어렵다, 그지? <laughs> 잘 보고 있는데. 이거 뭐야? 오리다. 에이. 주세요. 자. 와, 어떻게 소리 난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오리 어떻게 소리 났어? 안녕. 해봐. <laughs> 우리가 소리가 나네. 한이가 해봐. 또 던지. 여기 있어. 자. <laughs> <laughs> 어려웠어. 한 번 더 해볼까? <laughs> 주우러 다니기 바빠. 오, 또 뺏어갔어. 우와, 이거 봐. 우와, 이거 뭐야? 우와, 우와, 우와. 하나 이거 봐. 우리 어디다 맞출까? 어디다 놓을 거야? <laughs> 바닥에다 놓을 거야.
바닥에다 놓을 거야?
<laughs> 어디가 맞을까? <laughs> 둘이 똑같아. <laughs> 둘이 똑같아. 잘했어. 쉽지 않지, 이건. 이름은 서로 구별하나요?
네?
이름은 서로 구별될까요?
네. 이름은 현이 부르면 현이가 고개 돌리고
맞아. 아, 그래, 가지고.
윤희는 좀 잘 안 봐요.
자, 가지고 놀고 있어. 이름. 아니, <laughs> 던질 거야. 아니, 주세요. 주세요. 선생님, 주세요.
어차피 던질 거잖아.
주세요. 아니, 안 돼. 안 돼. <laughs> 또 아빠 쳐다보.
<laughs>
<laughs> 안 돼. 이렇게 하는 건 이제 억양으로 알아듣죠. 둘 다.
네.
그죠? 예.
그냥 딱 멈칫해요.
아직 사물은 둘 다 모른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. 뭐 가져오라고 한다거나.
아, 예, 그런 건 안 돼요.
그죠? 아직.
예.
한 번만 해볼까?
또 새로운 거다.
응. <laughs> 눈이 반짝거렸어. 응. 하나 책? 어딨어, 책? 아니, 책 읽을까?
책, 책, 책.
책 읽자, 우리. 동화책 읽자. 책 어딨어? <laughs> 네가 관심 있는 거.
개무시하네. <laughs>
<laughs> 갖고 놀고 싶은 게 더 중요해. 아직 단어는 모르고. 단어 이해하고. 말을 따라한다거나 그런 거 있어요? 단어 같은 거 말할 때?
뭐 아빠 그러면 가끔 따라하기도 하고 뭐 이제 그냥 얘네들만 옹알이 따라하면 그냥 옹알이 그대로 따라하고.
응. 아, 따라할 때 있어요. 응. 그냥, 네. 그대로 따라하고.
예.
오, 또 떨어뜨려.
책은 펼쳐야지 이제. 그렇지.
오.
책 읽을 거야. 이거 다시 줘볼까? 현아, 이거 봐. 헉, 소리 난다. 현이가 해볼까? 이렇게? 자. 아니, 바닥에 말고. <laughs> 다 바닥에 떨어뜨려. 아니, 이렇게 하는 거야. 현아, 선생님 보세요. 안 볼 거야. 이거 봐. 자, 이렇게 해봐. <laughs> 이거 집에서는 하죠? 치고 노는 거는.
공 같은 거로 이렇게 막 이렇게 놀아요.
예. 예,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소리 나. 현이가 해봐. <laughs> 맞아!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잘하네.
짝짝꿍 짝짝꿍.
맞아. 오, 아이 재밌어. 아이 재밌어. <laughs> 귀여워. 이거 봐. 이거 해볼까? 우리 새로운 거 해보자. 하나.
하나 여보.
자, 이거 봐봐.
응, 이거 봐봐.
오, 이게 뭐야? 자, 봐봐. 응. 선생님처럼 하는 거야.
아, 이것도 버려.
이렇게 하는 거야.
응.
이걸로 하면 돼. 응. 아, <laughs> 더 던져.
응, 던져?
이렇게 하는 거야. 선생님 이걸로 해야지. 자. 응. 아. <laughs> 우와. 뭐 나오네. 이거 봐. 짠.
아이고, 부러졌다.
아, 부러졌어요. 괜찮아요? 자, 그럼 이걸로 해볼래? 이거 던질 거야? 다쳐. 이건 다쳐요. 응. 짠. 자, 그럼 이걸 해봐. 다치니까 조심해. 아, <laughs> 안 되겠다. <laughs> 알았어. 이건 어렵구나. 네, 감사합니다. 다 떨어뜨릴 거야. 선생님, 이렇게 해야지. 우와. 자, 현이가 해봐. <laughs> 무한반복이 똑같은 거. 이렇게 할 건데, 선생님은? 아니, 아니, 안 되겠어. <laughs> 어려워, 어려워.
자. 안 싸울 거야? 또 던질 거야? 자. 알겠어. 예, 안 되겠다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지? 이거 봐. 안녕, 난 돼지야, 돼지. 자, 잡아봐. 요렇게 <laughs> 잘 잡네. 자, 요렇게 넣어야지, 선생님은. 자, 뿅. 맞아. 자, 할 수 있어.
오!
맞아. 맞아, 맞아. <laughs> 아직 어려워.
처음이다, 처음이다.
와, 그래도 하려고 하네. 맞아. 맞아.
어.
어? 쉽지 않다, 그지?
거기에 또 꽂혔구나.
그런 거 같아. <laughs> 잘 안 됐어, 그지?
오!
오! 또! 할 수 있어.
바로 잡으려고 하네.
응, 고쳐 잡고. 맞아. 그렇게 하는 거야. <gasps> 우와!
우와. <laughs>
하나 더 해보자. 하나 더. 아, <laughs> 줄게.
잡았어.
자, 또 하나 더. 맞아. 자. 와. 아유, 아유. 고쳐 잡아줘. 응. 하나 더. <laughs> 이제 떨어뜨리는 게. 응, 맞아. 잘했다. 오. 맞아. 잘했어. 우와.
집에 가져가려고 저거? <laughs>
<laughs> 야, 우와, 블록이네? 떼볼까? 떼서 주세요, 선생님. 떼는 거야. 응. 오, 또.
던져.
<laughs> 이것도. 응. 또 떼봐. 떼보, 해보자.
던지는 거야. 응. 어? 탁. 탁. 이렇게. 던져.
응.
빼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.
떨어뜨려서 분리하는구나, 너는.
<laughs> 맞아. <laughs> 다 떨어뜨렸어. 애기 내려서 걷는 것 좀 볼게요.
네.
애기 잠깐만 안아주실래요? 응. 이렇게 펴서 앉지 아니, 넓게 볼게요. 으쌰. 내려와 볼게요.
앉을까요?
보통 기어서 다니죠?
네.
맞아, 맞아. <laughs> 하나씩 줄게, 그러면. 자. 오. 됐어. 이거 뭐야? 소리 난다, 그지? 자, 해봐. 현이가 해봐. 어떻게 소리 나지? 소리 난다. <laughs> 잘하는데.
오.
맞아. 짠. 선생님 줘볼까? 우와. 오, 여기 있다. 뺏어갔어. 자, 여기.
왜 날 봐?
아빠 줘. 이러는 거야.
<laughs>
자, 여기 있어. 이거 가져가. 선생님 뺏어갔어. 그지? 잘 놀고 있는데. 자, 현이가 가져가세요. 맞아. <laughs> 다시 뺏어갔어. 자.
아빠 보지 마.
<laughs> 도와줘.
아빠는 안 도와줘.
여기. 어떻게 가져가지?
얻어 걸릴 수도 있겠다.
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
아빠 해줘. 여기 봐. 여기 두 개 줘야지.
오, 두 개다.
하나, 두 개. 가져가. 어떻게 가져가지?
<laughs> 이거 아니야? 그럼 다른 장난감 해볼까? 오리는 어때, 오리? 안녕. 응.
<laughs>
성질났어. 어. 이거 맞아. 잘하네. 한숨을 아주 크게 쉬었네. 응. 이거 뭐야? 우와. 줘, 선생님 주세요. 던지. 아, 주세요, 아버님. 괜찮아요. 자, 하나 이거 봐. 우와. 아이고, 아이고. 응. 첫째보다는 적극적이네요. <laughs> 맞아. 또 떨어뜨릴 거야.
윤희 막 던졌죠.
네, 바닥으로? 안 만지려고 하더라고요. 낯설어서 그런지. 오빠, 또 줄까? 다시 줄까? 응, 줄게, 줄게. 응. 컵 잡을 줄 알아? 어딨어, 블록이? 오잉? 준다고 하더니, 그지? 짠! 야. 하나 이거 꺼내주세요. 응, 꺼내봐, 꺼내. 또? 여기 또 있네. 또 던질 거야. 아, 두세요. 괜찮아요. 여기도 또 있어. 응. 할 수 있죠? 잡아줄게. 자. 응. 오. 하나 여기다 넣어볼까, 다시? 응. 일어섰어. 옆으로도 걷죠, 넓은 데서는.
네.
네. 잘 앉는구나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 <laughs>
잡았어. 맞아, 맞아. 혼자 서 있기도 하나요?
네.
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구석까지 가는 거야.